야, 물론 내가.
야, 어디로 갈까? 길이.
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왜?
나 내려왔어.
야, 여기 너무 깊, 어?
어? 철.
어, 내가 캘게.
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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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내가 캘게. 어, 잘못하고. 내가 캘게.
오케이, 오케이. 나 아래로 들어가 볼게.
어. 차 나오면 말해.
금!
어?
금!
내가 캘게.
아, 왜? 금.
아, 기다려봐. 한번 보자. 야, 그건 캐지 마. 오케이?
TP, TP, TP. 아, 빨리.
아니, TP 아니. 아, 기다려봐.
금.
어디?
그.
야, 이거는 캐지 말자. 오케이?
야, 야, 두 개, 두 개, 개. 에메랄드!
헐.
야, 운 대박났다.
야, 이건 캐도 안 나와. 야, 너 가서 나무 캐와, 오케이?
왜?
나무가 없어.
어?
나무가 빵개야.
어?
야, 얼른 나무 캐와. 큰일 났다.
못 올라가야 돼.
어, 다시 갔다 와줘. 다시 나무를 캐야 해.
아! 나 내려왔어.
다시 나무 캐야 해. 나무 좀 가지고 와줘.
안 돼, 이거 올라갈 수가 없어.
야, 그럼 너 그쪽 동굴로 가. 더 내려가 봐. 더 내려가서 너 확인 좀 하고 와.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야.
그럼 너 이쪽으로 갔다 와. 이쪽으로.
어.
야, 저쪽으로 갔다 와.
어디로?
이쪽.
잠깐만, 올라왔다. 이렇게?
야, 저쪽 가봐, 저쪽. 저쪽. 야, 내가 횃불 줄게. 횃불 가져가.
오케이, 오케이.
뒤에, 뒤에, 뒤에. 다 쓰지 마. 그리고 다시 가지고 와. 재활용.
맞아.
가. 갔다 와.
횃불 여기다. 철! 빨리 와.
야, 캐서 와. 아, 아니구나. 야, 내가 갈게. 어디 있어, 너? 야, 내가 갈게. 철, 캘게. 야, 횃불, 횃불. 안 보여, 철 어디 있는지. 어디 있니?
저기.
아, 하필이면 여기 있냐. 호이, 아!
나 내려왔어.
괜찮아. 너 그쪽으로 계속 내려가봐.
내려가. 횃불 떠? 에메랄드.
이따가 캐 다.
어?
왜?
철. 철.
야, 야, 헐.
철. 에메랄드. 철. 철.
왜?
야, 또 에메랄드.
왜? 왜? 우와.
아, 뜨거. 아, 뜨거.
어, 너 죽니? 어, 안 돼, 내 친구. 친구여. 친구야, 죽지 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어차피 안 죽어.
왜 죽지?
살았어, 살았어.
친구여.
야, 철!
헐.
야, 이거 횃불 설치할 거야. 그쪽으로 와.
어, 기다려봐. 나 여기 가지고 갈게, 철.
야, 내가 용암 막아놓을게.
어, 야, 용암 다 막아.
내가 용암 막아놓을게.
막았어.
오케이.
너무 막았어.
오케이요.
야, 햇불 따라와. 너 어디야?
나 여기 있어. 일단 너 먼저 가.
어디야? 위에 아래야?
위. 야, 너 거기 계속 가 있어. 나 금 캐 갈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
<gasps> 야, 금 다 캤어. 금. 내가 금 캐 갈게. 와, 에메랄드까지 내가 다 캐 갈게.
아, 야, 씨, 빨리 와.
알겠어. 알겠다, 오버. 기다려라, 오버.
아래도 뭐.
간다, 오버.
어디야, 오버?
가고 있다, 오버. 보이나, 오버?
어디 오버? 닉네임 보이는데 없다, 오버. 나 내려간다, 오버. 지금 내려간다, 오버.
알겠다, 오버. 얼른 오라, 오버.
어?
우리 갔던 길로 오라, 오버.
어디지?
우리 갔던 길. 아까 너가 막 에메랄드 보인다, 철 보인다, 그런 길, 그 길로 오라, 오버.
없어, 없어. 어? 철. 야, 야, 반대다, 반대다.
응?
에메랄드. 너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내가,
나 아래, 그쪽 말고 이쪽, 이쪽, 위에, 위에, 위에.
응? 어, 아!
이리 와, 올라와, 올라와.
횃불 없어?
있어, 있어.
다 썼어?
있어.
몇 개 남았어?
10개.
어.
에메랄드 여기.
오케이, 오케이, 캘게, 오버.
그 다음에 철. 철 여기.
철 어디?
여기 내가 해볼 표시.
횃불, 횃불, 횃불. 아! 아, 비켜봐. 횃불, 어두워.
어두워?
얘 철은 안 캐서 더 들어가자. 더 들어가 보자. 더 들어가.
찾고 있어. 막혔다, 여기.
어디 있어?
여기 대박 났다. 나 지금 다른 동, 지금 너 옆에, 여기, 여기.
가보자, 오버.
어, 막혔어, 막혔어.
여기 뭐 어?
막혔다고.
그쪽 더 가봐라, 오버. 나 잠깐 요쪽 들렸다 가겠다, 오버.
야, 새갈림길.
기다리라, 오버. 나 길을 잃어버렸다, 오버.
너 닉네임 보인다.
급식이다.
너 내 닉네임 보여?
보인다, 오버.
보이긴 보이는데 쭉 올라가.
나 보이나, 오버?
오케이, 보여? 아직. 이쪽으로 와.
기다리라, 오버.
우와. 아씨.
글로 가겠다, 오버.
어? 철이다.
어, 알겠다. 거기 기다리라, 오버. 내가 철곡갱이 2개 만들었다, 오버. 어딨나, 오버?
너 보이고? 닉네임 아래 있다, 너. 너 아래 있다. 야, 너, 내가 파고 갈게. 너 여기 있어, 여기.
아, 싫다, 싫다. 내가 가겠다, 오버.
나 니 따라가고 있어.
내가 가겠다,
너 왜 그쪽으로 가?
오버. 어? 여기 아니야?
너,
여기 어디야? 여기 철 있다, 오버.
야, 내가 땅 파고 있어. 내가 땅 파고 있어. 맞나 모르겠네. 닉네임은 여기다 표시 안 돼. 야, 너 가만히 있어? 어? 요 아래 있다, 요 아래 있다. 저기 있다, 찾았다.
어?
찾았다.
아, 찾았다, 오버. 오, 우리 여기로 나가자, 오버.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우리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여기로 가자, 오버. 우리 여기 가봤나?
어디야? 너 어디야? 우리 여기 와봤어.
나 요즘. 아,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 철 있다, 오버.
어, 거기도 있어. 어, 여기 처음 와본데?
어, 그래?
어, 그래. 어, 용암이다. 막아.
아, 안 막아도 돼. 피해가면 되잖아.
안 돼, 피어갈 수가 없어.
<gasps> 아니야, 아니야, 피해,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됐다, 도로 설치했어.
횃불 있어? 오버?
횃불, 어, 있어, 있어.
몇 개 남았나, 오버?
아직 몰라겠다. 됐다.
어, 철이다, 오버.
철곡갱이 나 하나 줘.
알겠다, 오버. 기다리라, 오버.
알았다, 뭐.
이거 철 캐고, 철 캐고. 자, 여기 철곡갱이.
어.
여기, 여기, 여기. 내가 쓰던 거다.
아, 왜?
많이 안 썼어. 그치?
어디 있지?
어? Redstone. 내가 캐게.
어, 철곡갱이 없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redstone 발견!
나 에메랄드 캘게.
아, 너 그쪽으로 가. 여기 물이 있는데?
여기 있다, 에메랄드.
여기 물이 있다, 오버. 어, 큰일 났다. 나 죽게 생겼어.
왜?
여기 뭐지? 어, 저기 금이 있는데 용암이 있어.
야, 기다려. 내가 돌로 막을게. 돌로 막으면 돼.
어, 맞아.
돌은 쳐다보고.
나 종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나 간다.
아, 아, 뜨거워. 나 큰일 났다.
난 먼저 하늘나라로 가야 할 것 같네, 오버.
오케이, 나 용암 없앴다. 이렇게 용암.
큰일 났다, 어떡해. 와, 가려고 하는데?
나 용암 없애고 있어. 나 용암 없었지?
어? 뭐가?
내가 용암 없었지?
너가 용암 없앴어?
어, 없앴어. 저 위에 거 구멍 막았어.
어, 그래?
어, 구멍 막았어.
잠깐만. 야, 우리 길을 설치해야 해. 여기는 못 가. 진짜 여기는 못 간다.
나왔다.
너는 그쪽으로 가봐라, 오버.
알았다, 오버. 오케이. 어, 막혔다, 막혔다, 오버. 아무것도 없다. 우와!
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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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부부부부부부. 어쩌지?
아이템 먼저. 야.
어? 그러면 내가 리스폰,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오케이? 거기 있어봐.
비온.
알겠지? 거기 있어봐.
아.
알겠지? 어?
아.
거기 있어봐. 내가 글로 갈게. 일단 여긴 막혔고, 내가 거기로 갈게. 호이자. 호이, 호이. 자. 내가 글로 갈게. 그리고 나 철 아직 많이 있으니까 내가 가서 나눠줄게. 야, 내 닉네임 보이면 말해.
어. 아,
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어? 어디가, 어디였지?
야, 위에 막아, 위에 막아.
아니, 안 막아도 돼.
야, 거기 막아, 막아.
안 막아도 돼, 일단.
막으면 용암 안 나와.
아, 괜찮아. 우리가 아까 여기로 갔나?
어, 여기로 왔어.
어, 아니야, 여기 막, 뭐야? 우리 아까 여기로 왔어?
몰라. 여기 처음 온 곳인데?
어? 여기 어디야?
몰라?
잠깐만. 여기에 혹시 금이 없으면 내가 온 곳이야. 금 없어.
없어.
횃불이다. 내가 예전에 왔던 곳 아닌가?
맞아.
여기. 요쪽이 장점이 포인트야. 가자. 횃불 안 보이네. 기다려봐.
맞아. 여기로 왔어, 우리.
우리 어디로 가야, 위로 가,
야, 일단, 위를 뚫어. 위를 뚫어.
일단 무조건 위로 가야 해, 지금.
어, 위를 뚫면서 가자, 우리.
어짜. 일단 무조건 위로 가야 해, 우리.
제발 무조건 위로 가야 해. 아, 씨발, 왜 자꾸 아래로 가려고 하는 거야. 일단 위를 계속 뚫으면서 가자. 위를 뚫으면서. 위 뚫으면서 갈게.
어, 애플 설치해. 중간마다.
불 설치하면서 가고 있다, 오버. 자. 물어가지고, 저기다가 설치하자. 가고 있다, 오버. 끝, 밖이 안 보여.
혹시 내,
밖이 안 보여.
당연하지. 우리 오래, 오래, 오래 팠어. 오래 팠는데.
어.
아, 잘못. 먼저 먹어.
아, 잠깐만. 내가 redstone 23개 구해. 어! 어! 밖인가? 저기가 드디어.
아니야, 아니야.
아, 동굴.
동굴이야.
아!
왜?
어! 밖이 보인다!
나와, 나와, 나와. 너 닉네임 안 보여.
나왔다. 거기 있어.
비오지 밖에.
어, 여기가 우리가 아까 갔던 곳이야. 그치?
어.
야, 기다려봐. 우리가 아까 여기서? 야, 너 거기 있어. 우리가 아까 여기서 이쪽으로 왔었지.
우리 좀 멀리 왔어. 우리 좀 멀리 왔어.
아, 우리가 일단 아까 여기를 건넜어. 여기를 아까 건넜어. 너 거기 기다려. 아, 잠깐만. 우리가 아까 여기서 여기 있는 나무들을 캤어. 캐고 우리가 저쪽으로 갔었지.
아마? 어!
어, 저쪽으로 갔었어. 야, 우리 찾으러 가자. 야, 너 여기, 그리고 이거 여기에서 가만히 있어봐. 우리가 여기서 어디로 갔냐? 여기서 어디로 갔어? 이쪽으로 갔니?
이쪽을?
저쪽으로 갔어. 야, 우리 여기서 이쪽으로 갔어. 우리가 여기서 이쪽으로 가다가 따라오라고 해서 이쪽으로 계속 가다가 바다를 만났는데?
맞아, 바다만 건넜어.
바다가 어디 있지? 바다를 일단 찾자. 바다, 바다, 바다. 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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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바다 어디야?
우리 다 나무 기다려봐.
바다.
우리가 아까 여기로 갔나? 아니야.
할머니.
아, 할머니. 바다가 어디 있어?
몰라, 몰라.
바다는 개불인 것 같은데?
그냥 뭐.
바다가 아까 남쪽에 있어.
우와. 아이씨.
글로 가겠다, 오버.
어? 철이다.
어, 알겠다. 거기 기다리라, 오버. 내가 철곡갱이 2개 만들었다, 오버. 어딨나, 오버?
너 보이고? 닉네임 아래 있다, 너. 너 아래 있다. 야, 너, 내가 파고 갈게. 너 여기 있어, 여기.
아, 싫다, 싫다. 내가 가겠다, 오버.
나 니 따라가고 있어.
내가 가겠다,
너 왜 그쪽으로 가?
오버. 어? 여기 아니야?
너,
여기 어디야? 여기 철 있다, 오버.
야, 내가 땅 파고 있어. 내가 땅 파고 있어. 맞나 모르겠네. 닉네임은 여기다 표시 안 돼. 야, 너 가만히 있어? 어? 요 아래 있다, 요 아래 있다. 저기 있다. 찾았다.
어?
찾았다.
아, 찾았다, 오버. 오, 우리 여기로 나가자, 오버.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우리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여기로 가자, 오버. 우리 여기 가봤나?
어디야? 너 어디야? 우리 여기 와봤어.
나 요쪽. 아, 여기, 여기, 여기. 어, 여기 철 있다, 오버.
어, 거기도 있어. 어, 여기 처음 와본데?
어, 그래?
어, 그래. 어, 용암이다. 막아.
아, 안 막아도 돼. 피해가면 되잖아.
안 돼. 피어갈 수가 없어.
<gasps> 아니야, 아니야, 피해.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됐다. 돌 설치했어.
횃불 있어? 오버?
횃불, 어, 있어, 있어.
몇 개 남았나, 오버?
아직 모르겠다. 됐다.
어, 철이다, 오버.
철곡갱이 나 안아줘.
알겠다, 오버. 기다리라, 오버.
알았다, 뭐.
이거 철 캐고, 철 캐고. 자, 여기 철곡갱이.
어.
여기, 여기, 여기. 내가 쓰던 거다.
아, 왜?
많이 안 썼어. 그치?
어디 있지?
어! Redstone. 내가 캐게.
어, 철곡갱이 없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redstone 발견!
나 에메랄드 캘게.
아, 나 그쪽으로 가. 여기 물이 있는데?
여기 있다, 에메랄드.
여기 물이 있다, 오버. 어, 큰일 났다. 나 죽게 생겼어.
왜?
여기 뭐지? 어, 저기 금이 있는데 용암이 있어.
야, 기다려. 내가 돌로 막을게. 돌로 막으면 돼.
어, 맞아.
돌은 쳐다볼게.
나 좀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나 간다.
아, 뜨거워. 나 큰일 났다.
막혔어, 막혔어.
여기 뭐 있, 어?
막혔다고.
그쪽 더 가봐라, 오버. 나 잠깐 요쪽 들렸다 가겠다, 오버.
야, 새갈림길.
기다리라, 오버. 나 길을 잃어버렸다, 오버.
너 닉네임 보인다.
급식이다.
너 내 닉네임 보여?
보인다, 오버.
보이긴 보이는데 쭉 올라가.
나 보이나, 오버?
오케이, 보여? 아직. 이쪽으로 와.
기다리라, 오버.
어? 아이씨.
글로 가겠다, 오버.
철이다.
알겠다. 거기 기다리라, 오버. 내가 철곡갱이 2개 만들었다, 오버. 어딨나, 오버?
너 보이고? 닉네임 아래 있다, 너. 너 아래 있다. 야, 너, 내가 파고 갈게. 너 여기 있어, 여기.
아, 싫다, 싫다. 내가 가겠다, 오버.
나 니 따라가고 있어, 지금.
내가 가겠다,
너 왜 그쪽으로 가?
오버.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어디야? 여기 철이 있다, 오버.
야, 내가 땅 파고 있어. 내가 땅 파고 있어. 맞나 모르겠네. 닉네임은 여기다 표시했네. 야, 너 가만히 있어? 어? 요 아래 있다, 요 아래 있다. 저기 있다.
어?
찾았다.
어?
찾았다.
아, 찾았다, 오버. 우리 여기로 나가자, 오버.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우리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여기로 가자, 오버. 우리 여기 가봤나?
어디야? 너 어디야? 우리 여기 와봤어.
나 요즘. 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철 있다, 오버.
거기도 있어. 여기 처음 와본데?
그래?
그래. 용암이다. 막아.
아, 안 막아도 돼. 피해가면 되잖아.
안 돼. 피어갈 수가 없어.
<gasps> 아니야, 아니야, 피해. 아!
아이, 미안, 미안, 미안. 됐다. 도로 설치했어.
횃불 있어? 오버?
횃불, 있어, 있어.
몇 개 남았나, 오버?
아직 모르겠다. 됐다.
철이다, 오버.
철곡갱이 나 하나 줘.
알겠다, 오버. 기다리라, 오버.
알았다, 뭐.
이거 철 캐고, 철 캐고. 자, 여기 철곡갱이. 여기, 여기, 여기. 내가 쓰던 거다.
하나 줘.
알겠다, 오버. 기다리라, 오버.
알았다, 뭐.
이거 철 캐고, 철 캐고. 자, 여기 철곡갱이. 여기, 여기, 여기. 내가 쓰던 거다.
아, 왜?
많이 안 썼어. 그치?
어디 있지?
Redstone 내가 캐게.
아, 초록이 없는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redstone 발견.
나 에메랄드 캘게.
아, 나 그쪽으로 가. 여기 물이 있는데?
여기 있다, 에메랄드.
여기 물이 있다, 오버. 큰일 났다. 나 죽게 생겼어.
왜?
여기 뭐지? 저기 금이 있는데 용암이 있어.
야, 기다려. 내가 돌로 막을게. 돌로 막으면 돼.
맞아.
돌은 쳐다보고.
나 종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나 간다.
아, 뜨거워. 나 큰일 났다. 윽. 난 먼저 하늘나라로 가야 할 것 같네, 오버.
오케이, 나 용암 없앴다. 이렇게 용암.
큰일 났다, 어떡해. 와, 가려고 하는데?
나 용암 없애고 있어. 나 용암 없었지?
어? 뭐가?
내가 용암 없었지?
너가 용암 없앴어?
어, 없앴어. 저 위에 거 구멍 막았어.
그래?
어, 구멍 막았어.
잠깐만. 야, 우리 길을 설치해야 해. 여기는 못 가. 진짜 여기는 못 간다.
나 왔다.
너는 그쪽으로 가봐라, 오버.
알았다, 오버. 오케이. 어, 막혔다, 막혔다, 오버. 아무것도 없다. 우와!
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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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부부부부부부. 어쩌지?
아이템 먼저. 야.
어? 그러면 내가 리스폰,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오케이? 거기 있어봐.
비용.
알겠지? 거기 있어봐.
아.
알겠지? 어?
아.
거기 있어봐. 내가 글로 갈게. 일단 여긴 막혔고, 내가 거기로 갈게. 호이자. 호이, 호이. 자. 내가 글로 갈게. 그리고 나 철 아직 많이 있으니까 내가 가서 나눠줄게. 야, 내 닉네임 보이면 말해.
아. 아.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어? 어디가, 어디였지?
야, 위에 막아, 위에 막아.
야, 내가 횃불 줄게. 횃불 가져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에, 뒤에, 뒤에. 다 쓰지 마. 그리고 다시 가지고 와. 재활용.
아, 저.
가. 갔다 와.
횃불 여기다.
철! 빨리 와.
야, 캐서 와. 아, 아니구나. 야, 내가 갈게. 어디 있어, 너? 야, 내가 갈게. 철, 캘게. 야, 횃불, 횃불. 안 보여, 철 어디 있는지. 어디 있니?
저기.
아, 하필이면 여기 있냐. 호이, 아!
나 내려왔어.
괜찮아. 너 그쪽으로 계속 내려가봐.
내려가. 햇불 떠? 에메랄드.
이따가 캐, 다. 왜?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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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메랄드.
야, 야, 헐.
철, 철.
왜?
야, 또 에메랄드.
왜? 왜? 우와.
아, 뜨거. 아, 뜨거.
너 죽니? 안 돼, 내 친구. 친구여. 친구야, 죽지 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어차피 안 죽어.
왜 죽지?
살았어, 살았어.
친구여.
야, 철!
헐.
야, 이거 횃불 설치할 거야. 그쪽으로 와.
기다려봐. 나 여기 가지고 갈게, 철.
야, 내가 용암 막아놓을게.
야, 용암 다 막아.
내가 용암 막을게. 막았어.
오케이.
용암 막아.
오케이요.
야, 횃불 따라와. 너 어디야?
나 여기 있어. 일단 너 먼저 가.
어디야? 위에 아래야?
위. 야, 너 거기 계속 가 있어. 나 금 캐 갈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
<gasps> 야, 금 다 캤어. 금. 내가 금 캐 갈게. 와, 에메랄드까지 내가 다 캐 갈게.
아우야, 씨, 빨리 와.
알겠어. 알겠다, 오버. 기다려라, 오버.
아래 또 봐.
간다, 오버.
어디야, 오버?
가고 있다, 오버. 보이나, 오버?
어디 오버? 닉네임 보이는데 없다, 오버. 나 내려간다, 오버. 지금 내려간다, 오버.
알겠다, 오버. 얼른 오라, 오버.
어?
우리 갔던 길로 오라, 오버.
어디지?
우리 갔던 길. 아까 너가 막 에메랄드 보인다, 철 보인다, 그런 길, 그 길로 오라, 오버.
없어, 없어. 어? 철. 야, 야, 반대다, 반대다.
응?
에메랄드. 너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내가,
나 아래, 그쪽 말고 이쪽, 이쪽, 위에, 위에, 위에.
응? 아.
이리 와, 올라와, 올라와.
애플 없어?
있어, 있어.
다 썼어?
있어.
몇 개 남았어?
10개. 에메랄드 여기.
오케이, 오케이, 캘게.